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 영상 또 켰습니다. 오늘은 저기 청국장을 올해 이제 최초로 청국장을 띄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콩 삶는 거부터 어, 콩 씻어서 불려서 삶는, 삶아서 건조기에다가 청국장을 뛸 거예요. 우리는 대량으로 하기 때문에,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조그맣게는 어, 띄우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온도가 잘 안 맞으면 청국장이 잘 안 뜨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온도 차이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불 떼서 하니까 그 청국장이 내 마음대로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건조기에다가 힘을 빌려서 건조기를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콩을 보시면요, 콩이 굉장히 좋아요. 이건 해콩이 아니에요. 아직 해콩은 안 나왔어요. 그런데 작년에 그 동네 어르신들 거 제가 어, 동네 어르신들이 한 말, 뭐 두 말, 많으면 다섯 말 이렇게 절에 가져오세요. 좀 팔아달라고요. 그러면 그분들 걸 수매를 해요. 어, 다른 데서 하지 않고 현지에서 이렇게 수매를 해놨다가 요렇게 이제 청국장 뜰 때 콩이 아직 안 나올 때 어, 청국장은 지금부터 쓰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나눴다가 이거 쓰면서 이제 할머니들이 또 해콩 가져오시면 또 수매해 놨다가 또 쓰곤 하거든요. 근데 콩이 굉장히 좋아요. 이건 할머니들이 직접 손으로 하신 거라 이게, 어, 다른 데서 구하기는 좀 힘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는 동네 분들이 콩농사를 조금씩 해요. 많이씩은 노인분들이라 많이씩은 못하고, 그래서 그 용돈 하신다고 한 말, 두 말 이렇게 가져오시면 제가 다 수매를 합니다. 어, 절에서 수매하는 거는 음, 이 콩만 수매를 해요. 나머지는 다 농사를 짓고요. 어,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어, 담갔다가 불리는 동안 이제 불을 뗄 거예요. 가마솥에다가. 그래가지고 건조기에다가 이제 청국장을, 어, 뜰 거예요. 근데, 어, 백 퍼센트 산이라 백 퍼센트라 청국장도 맛있어요. 구수하고요. 그래서 우리 지인들은 꼭, 어, 이날을 기다리죠. 어, 벌써 달라는 지인들이 많았었는데, 어, 일찍 쓰면 보관이 좀 힘들으니까 크게 힘들지는 않은데 지금부터 이제 드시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두 마리입니다. 이 두 말 가지고, 어, 두 말밖에 없는데 작년에 너무 많이 청국장을 썼기 때문에 남는 콩은, 남은 콩이 이거밖에 없어요. 이제 수매 때까지는 기다려야 돼요. 수매 여기, 어, 콩 농사 수매를 하려면 한 십일월 달은 돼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십일월 정도에 수매를 하거든요. 근데 그 안에는 콩이 없어요. 그래서 청국장은 요것만 떠요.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에 새콩 나오면, 해콩 나오면, 어, 청국장 띄워가지고 막장도 만들고요. 우리 절 막장이 너무 유명하거든요. 아, 지금 물을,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제 콩을 투하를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삶을 거예요. 물을 먼저, 어, 끓이는 이유는 시간을 좀 단축시키기 위해서 물을 먼저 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리는 동안 물을 끓이고 있고요. 지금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넣기 시작하겠습니다. 물이 좀 부족할 것 같으네요. 지금부터 이제 콩을 삶기 시작합니다. 아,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잠시 껐다가 다시 켜겠습니다. 아, 지금 물을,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제 콩을 투하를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삶을 거예요. 물을 먼저, 어, 끓이는 이유는 시간을 좀 단축시키기 위해서 물을 먼저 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리는 동안 물을 끓이고 있고요. 지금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넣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콩을 삶기 시작합니다. 아, 불소리가 아주 정겹습니다. 톡톡 튀는 소리. 아, 이제 뜸이 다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가, 색깔이가 아주 노랗죠? 뜸이 잘, 잘 들었어요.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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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양쪽 쳐서 했다면 딱 한 대라도 한 칸. 아니, 이게 정부 그게 남 안 하고 다 내가 역으로 나간다.
뭘 역으로 나가?
아니, 그래서 한번 또 스님하고
아유, 이모 뭐 포기하셨습니다.
아니야, 그렇지 않아.
뭘 그렇지가 않아.
아니, 열 푸대나 한 단, 한 세 푸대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 백 푸대나 오십 푸대 반을 해도 이게 더 가격이 나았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하루에 한 세 푸대, 세 푸대 굴려서 따놨다.
이렇게 해서요, 한 김이 나가면요, 이제 용기에 담아서 건조기에 넣을 거예요. 건조기에 넣어야지 이렇게 집에다 하면 온도차가 있으니까 잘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건조기에 넣으려면 이제, 어, 이렇게 김이 함부로 나가야 돼요. 가정에서 하실 때도 김이 함부로 나간 다음에 이제 넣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스텐 용기예요. 스텐 용기에다가 작년에, 작년 가을에 볏짚을 준비했거든요. 볏짚을, 이게 볏짚이에요. 이거 보이시죠? 볏짚. 볏짚을 여기다 깔아요.
카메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비춰주세요.
아, 그러니까 카.
이거 보고, 보고, 나오는 거 보고 찍으셔야 돼. 자, 잡아보세요.
근데 뭐도, 저 뭐.
보이, 보여, 보이죠?
예, 예, 예.
어, 그냥 들고, 이렇게,
아, 작, 작동이, 몰라, 거기서 또,
아, 그냥 보이, 그 화면, 화면을 보시고 이렇게 찍으시면 돼. 이렇게, 그래, 이렇게, 어, 이렇게 내리시고, 어, 예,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면 돼.
하면, 동영, 응. 요, 용이고. 아니, 그 각도가, 카메라, 카메라만이,
이렇게, 어. 카메라 그 각도를 잘 맞춰서 오늘은 좀 잘 좀 찍어주세요.
아, 아, 이거, 내가, 내가 뭐,
아, 댓글에 카메라를 잘 못 찍는다 하니까, 예, 그냥
카메라만이 아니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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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대로, 응,
이렇게 볏짚을, 볏짚 보이죠?
예, 예, 네, 예, 예,
어, 볏짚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으시고요. 볏짚을 까시고,
동영상, 어, 아, 다, 예, 깊어, 예,
요거, 요거를 이렇게 기포를 넣으세요.
예,
왜 넣냐 하면 나중에 다 됐을 때 그 볏짚이 묻을 수가 있어요.
예. 예, 그 삼 대인데.
그쵸? 네, 이게 삼 배예요. 삼 배.
<clears throat> 아이, 목소리, <clears throat> 아니, 여기서 내가 하면 안 되는데.
아, 해도 됩니다.
아,
그게 삼 배예요.
삼 대.
예.
예.
그래가지고 잘 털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볏짚을 까는 이유는, 어, 잘 숙성이 잘 되라고 옛, 옛날부터,
예, 이렇게, 이렇게 까시고, 네. 예. 아니, 매주, 응, 예, 예.
네, 옛날부터 하던 풍습이기 때문에, 예, 옛 풍습 그대로 이렇게 놓고 이쪽도 삼배를 일단 깔고요.
아, 예, 풍수, 예, 예, 예. 예. 이주, 예, 이주, 이주포, 이주포, 어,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한 김 나갔으니까 콩을 넣을 거예요.
예. 예, 옛날 선조들이 이거 볏짚 삼벼, 삼배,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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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배에다가 이렇게 넣으시고 이제 여기다가
네, 이제 콩을, 예,
콩을 이렇게 한 김 나갔어요.
예.
그러면 일석이조. 응?
일석, 이, 일석, 네.
어, 깔끔도 하고요. 또 잘 떠요.
일석이조, 일석사조, 오조가, 어, 이게, 어, 참, 이게, 그렇죠. 네.
네, 왜냐면 그냥, 어, 집안에서 뜨니까 온도차가 자꾸 틀리니까 자꾸 안 돼요.
아니, 아니, 옛날에 구두장 온돌방에, 이렇게, 어,
예, 예. 근데 지금은 구들장 온돌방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하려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는
예, 제, 재래식은 아니고, 어, 예. 아, 이게 또, 아, 재래식이죠, 뭐. 네, 네. 예,
오늘 두 말을 했습니다. 두 말.
예, 말,
예, 그러니까 이 한 통에 한 말 정도 들어가요.
예, 예,
이래가지고, 어, 이십사 시간 하면 딱 좋아요. 아파트 너무 오래 숙성을 시키면 냄새가 나잖아요.
예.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냄새가 심한, 저 찍으세요.
아, 근데, 너무,
제가 보이나 봐요. 보입니까?
네, 너무, 너무 떠도 안 되고, 너무, 예, 네, 예, 예.
네. 너무 떠면 냄새가 나서 아파트 같은 데서는 못 끓여 먹는다고 하니까.
그, 그, 그 향이, 향이 틀리니까, 음,
근데, 예, 예. 그래서, 어, 이십사 시간 하면 딱 좋은데 저는 삼십 시간을 떠요.
음.
삼십 시간 뜨면, 네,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숙성이, 음, 예, 네. 근데 이게, 이게 이렇게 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예, 참,
아, 뭐 쉬운 일이 어딨어요, 세상에.
아, 음, 이게, 이게, 참,
뭐야?
삼, 에이, 말 그대로 삼배네요. 어,
네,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옮겨갑니다.
음.
이쪽으로
자연적으로 좋은데,
넣고요.
아, 예. 잘, 잘.
잘 찍고 있는 거죠. 잘, 이거 신경 쓰지 말고 화면이나 잘 신경 쓰세요.
아, 쎄, 그래서 영상이 맞을나.
영상이 잘 나오나 잘 봐요.
예.
여기 이 화면을 보라고요.
아, 쎄.
주세요, 이제. 음. 이렇게 이제 건조기에 넣습니다. 그리고 삼십 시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면 청국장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로 놓으랍니다. 그러면 사십오 도, 오십 도에 놓고요. 이것도 오십 도에 놓고요. 오십 도, 그리고 삼십 시간. 이렇게 삼십 시간을 맞췄습니다. 맞췄고요. 어, 삼십 시간 후면 내일, 어, 여보다 좀 늦겠네요. 그때 이제 결과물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어제 청국장을, 어, 띄웠잖아요. 끓이고 또 건조기에 넣었잖아요. 그랬는데 청국장을 뺐습니다. 너무 잘 떴습니다. 어, 마무리를 지려고요. 어, 어떻게 하는지, 뭐뭐 들어가는지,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팁 하나도, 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어, 이렇게 끈적끈적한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너무 잘 떴죠? 이게, 어, 삼십 시간 안 걸렸어요. 한 스물여덟 시간 정도면 딱 될 것 같아요. 삼십 시간은 냄새가 좀 날 것 같아 가지고 냄새 나는 거를, 어, 아파트에서는 그 끓여 드시기가 힘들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보시, 보이시죠? 어, 이게 너무 잘 떴습니다. 그렇죠? 어, 이 정도면 잘 뜬 거예요. 그리고, 어, 삼십 시간이 넘어가면, 어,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이런 게 없어져요. 너무 오래 띄어도 없어져요. 딱 지금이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잘 뜬 것 같아요. 그렇죠? 보이시죠? 어, 너무 잘 떴습니다. 음, 여기다는 이제, 어, 뭐뭐 들어가냐 하면요, 그냥 찔 수는 없어요. 찔 수는 없고, 그냥 찔 수는 없고, 여기에 이제, 어, 아, 너무 잘 떴습니다. 아, 맛은 어떤가 볼까요? 너무 끈적끈적합니다. 음, 너무 잘 떴어요. 음, 음, 보이시죠? 이렇게. 음. 이제 여기다가요, 음, 소금 간을 좀 합니다. 소금 간은 세게 하지 않고요. 어, 지금 이게 두 마리거든요. 두 마리의 소금 간은 요거에 팔 홉, 요거에 팔 홉입니다. 그리고 고춧가루는요. 고춧가루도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집에서 가정에서 끓여주실 때 그냥 끓여만 드시면 돼요. 어, 고춧가루는 요 정도 넣으셔야 돼. 그리고 팁 하나. 그냥 이렇게 찌, 찌시면 찌기도 힘들어요. 근데 콩물을 넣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희 절에서는 콩물을 안 넣어요. 그 대신 뭐를 하냐 그러면, 어, 밤을 갈아놨다가 그거를 죽을 써요. 어, 요렇게 죽을 씁니다. 그래서 요 죽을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 영양가도 좋고요. 그리고 찢는데도 조금 수월하고요. 그리고 끓이실 때 쌀뜨물을 안 넣어도 됩니다. 쌀뜨물을 안 넣고요. 그냥 끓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적당히, 어, 치대야 돼요. 어, 치댄다는 얘기는 이제 찌어야 된다는 얘기죠. 적당히만 찍습니다. 너무 많이 찍어도요, 음, 청국장은 제맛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어, 찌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너무 잘 떠가지고요. 찢는 거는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건조기 없으신 분들은 집에 건조기 조그만 거 있죠? 어, 거기다가 하실 때 그 밀폐 하셔서 하시면 돼요. 밀폐. 밀폐 용기에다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래가지고 조금씩 해서 드시면, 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거를 끓이실 때는, 청국장을 끓이실 때는, 어, 그냥 처음부터 청국장을 끓이지 마시고 그 육수하고 야채가 다 익은 다음에, 다음에 투어를 하세요. 그래가지고 한번 푹 끓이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처음부터 집어넣고 끓이지 마시고 저기 그, 그 야채하고 그 육수물을 푹 끓여가지고 마지막에 투어를 하셨다가 폭 끓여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을 것입니다. 아, 이렇게 어, 제가 좀 안 나오나요? 이렇게 청국장을 띄워봤습니다. 네, 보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